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은교입니다. 침투 시리즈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재밌으신가요? 제 실전에 나온 모양도 많이 가지고 나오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다양한 형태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일단 많이 아셔야 됩니다. 이런 데서는 이렇게도 들 수가 있구나, 이런 걸 많이 보셔야지 실전에서 비슷한 형태가 나왔을 때 그 선택지가 조금이라도 넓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실력이 느는 겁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런 상황에서 딱 블루 스팟 둬야지, 요게 우리의 목표가 아니라 최대한 다양한 형태를 접하면서 실전에서 그 비슷한 모양이 나왔을 때 생각의 폭을 넓히는 거, 그게 가장 큰 목적입니다. 그리고 바둑에 있어서 많은 분야가 있잖아요. 수읽기, 사활 문제 푸는 것도 있고, 침투하는 법, 삭감하는 법, 여러 가지 세세한 부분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제가 생각할 때 적재적소에 침입을 하는 수단을 찾을 수만 있어도 정말 굉장한 능력을 가지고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일단 서두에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 바둑도 역시 저의 실전보인데요. 제가 100을 잡았습니다. 제가 100으로 지금 우변에 이 모양을 깨야 되는 상황인데요. 지금 침투 벌써 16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앞서 설명해드린 영상을 여러분들이 다 보셨다고 가정을 하고, 일단 가장 일반적으로 떠오르는 우변의 침투 수단은 뭐가 있을지 생각을 해보면, 일단 여기 들어가는 거 있죠. 그리고 여기 날일자, 뭔가 흑돌이 사선에 있을 때는 이렇게 삼선으로 침입을 많이 하잖아요. 요거랑 요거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이 배석에서는요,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은 여기 있는 백돌이 두터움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두터움을 활용을 해서 상대적으로 여기 붙어있는 흑돌이 엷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요 간격, 세 칸 벌어진 이 간격이 어떻게 보면은 조금 넓어서 약점을 노출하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 약점을 파고 들어야겠죠. 그것이 이 모양의 포인트입니다. 자, 그래서 먼저 여기를 들어가는 거를 먼저 볼게요. 일단 흑의 일감은 이렇게 일단 씌우는 거죠. 이렇게 씌우면은 제가 알려드린 수법, 이렇게 붙이고 2단 젖히는 수법이라든지, 여기서 호구를 선수를 하고 무식하게 이렇게 이 선을 두 번 밀어붙이고 이렇게 사는 수법, 요 정도만 아셔도 정말 기본은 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만 깨도 여러분들이 평균은 하고 들어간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오늘은 조금 더 나아가서 새로운 수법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일단 이렇게 들어오면은 흑은 이렇게 두는 것보다는 이렇게 붙이는 것이 조금 더 강력합니다.
나오면은 일로 받으면은 일단 이쪽으로 슬라이딩을 하는 순간 백도 엄청난 공간을 확보를 하게 되죠. 그냥 밀 수도 있겠고요. 이 돌은 쉽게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백은 흑이 이쪽으로 이어주면은 조금 편해집니다. 그런데 흑은 이쪽으로 막는 것이 이쪽의 흑돌이 강력하다고 주장을 하는 건데요. 일리가 있는 수법입니다. 백은요, 찌르고 단수치고 있고 이렇게 넘어가는 식으로 둬야 되는데 이 모양은 또 약점이 뭐냐면은 이렇게 가만히 나오는 수가 있어요. 그냥 받아주면은 끼워가지고 여기 자충이죠. 지금 밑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요거는 지금 쫄딱 망한 꼴입니다. 요거는 지금 백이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체면이라도 차리려면 여기를 치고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그러면 지금 끼우는 수는 없어졌죠. 하지만 이 중앙의 백돌이 엄청 엷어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흑은 본인의 약점을 지키고 요거는 쳐다보기만 해도 이 돌이 굉장히 약해졌죠. 여기 지금 젖혀서 끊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은 도망을 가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바둑이 흑이 두터워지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조금 해먹었다고 해도 금방 흑에게 승부의 저울추가 기울게 됩니다. 아셨죠? 지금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흑은 요거보다는 붙이는 게 강력하고 나왔을 때 흑은 이쪽으로 막는 것이 백으로 하여금 별거 없게 하고 바깥쪽을 두텁게 하는 수법이더라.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는 수는 일단 정답에서 제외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일감으로 또 소개를 해드렸던 게 이 수법인데요. 여기를 들어가면은 흑은 아싸리 이쪽 약한 곳을 지켜버리면은 이쪽은 흑이 어마어마하게 두터운 자리였어요. 일단 이 두 점을 잡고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백은 여기서 한 번 더 두더라도 헤엄을 쳐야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계속해서 공격을 당하겠죠. 설사 안에서 산다고 하더라도 여기 약했던 돌이 흑이 강해지면서 상대적으로 이 돌이 약해지기 때문에 여기서 이쪽으로 침입하는 수는 포인트를 벗어난 수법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제가 요거 아니라고 말씀드렸고 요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정답은 어디냐 하면 바로 여기 턱 밑을 파고드는 수법입니다. 자, 요 수를 한번 유심히 살펴보시면 재밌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흑이 잡자고 이렇게 두는 것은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수가 재미있는 수입니다. 자, 이쪽을 찝으면요, 이렇게 막아가지고 지금 흑이 이걸 끊어 먹으면은 이쪽이 차단이 돼서 잡혀버리죠. 요건 흑이 쫄딱 망하는 결과가 되고, 이렇게 구차하게 넘어가는 거는 백이 자체로 이득을 봐서 만족스러운 결과입니다. 나중에 있는 수도 선수가 되고요. 흑집이 많이 줄었죠. 이거는 백이 만족이고, 흑은 이렇게 붙여야 되는데 그때 이렇게 한 점을 잡으면서 이제 선수로 처리를 하게 됩니다. 빵 따냄을 해서 이제 백은 선수로 이쪽을 삭감을 한 데 성공을 거둔 모습이고, 이런 식으로 가면은 백이 충분히 둘 수 있는 국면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위로 막는 거를 해볼게요. 위로 막으면은 지금 늘면은 이쪽을 막혀가지고 역시 이쪽이 곤란해지기 때문에 백은 이쪽을 아싸리 밀어버립니다. 그러면은 생각보다 백이 쉽게 타개를 할 수가 있게 돼요. 하나하나씩 살펴볼게요. 일단 이쪽으로 막는 거는 여기로 쏙 빠져가지고 이제는 여기 돌이 하나가 늘어났기 때문에 흑이 이쪽을 보강을 해도 나와서 끼우면은 지금 이 모양이 생각보다 백이 수가 많아요. 이렇게 꼬부리면은 받아야 되죠. 그때 젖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 치중을 할 수가 없는 게 여기를 커트를 당하는 순간 이쪽 끊기는 약점하고 걸려버려요. 이쪽 축으로 잡아도 이쪽을 끊고 이쪽 미는 게 선수가 되면은 여기가 장문이 되죠. 그래가지고 흑은 이렇게 큰 소리 칠 수가 없고 이쪽을 지켜야 됩니다. 그러면 백은 이쪽을 붙여놓고 넘어가서 수를 늘려버리면은 지금 이 수상전은 흑보다는 백이 빠르다는 거를 여러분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백이 늘었을 때 흑은 이쪽을 둘 수가 없고 이쪽을 막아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거 여러분 어디서 많이 본 모양이죠. 이런 식으로 깨게 되면은 엄청 잘 산 겁니다. 이렇게 막을 수가 있을지 의문인 게 여기 커트를 당하면은 이제 계속해서 약점이 바깥쪽에 남죠. 이렇게 입구자로 두면은 백은 어렵지 않게 살 수가 있고 바깥쪽에 흑의 약점도 노릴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쪽을 밀었을 때 흑이 이렇게 젖히는 거는 늘어가지고 쉽게 살더라. 요거는 흑이 싱거운 모양이고요. 그렇다고 뭐 이쪽을 튼튼하게 뒀다가는 글쎄요, 이쪽 뭐 한 칸 띄어도 되고 뭐 젖혀도 되고 백이 너무너무 쉽게 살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이쪽을 느는 거 역시 이쪽이 선수기 때문에 여기서는 눈목자로 슬라이딩 하는 수가 좋은 수인데요. 여기서 요런 수도 여러분들이 얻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막으면 늘어서 안 돼. 이쪽을 늘으면 뭐 띄어서 안 돼. 이쪽을 늘어도 뭐 늘고 이렇게 슬라이딩해서 안 돼. 어느 쪽으로 막아도 좀 흑이 별무신통이에요. 이쪽을 한번 막아볼까요? 그러면은 이쪽을 가만히 늡니다. 그러면은 이쪽을 좀 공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쪽을 파울을 하면 백이 뭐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 하면 다음에 이쪽 붙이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쪽을 받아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만 둬도 지금 이쪽 두 집 나는 수랑 이쪽 탈출하는 수를 맛보기로 해서 백이 충분히 타개가 되는 모양이 되겠죠. 이쪽을 파울을 해야 되는데 그때 이렇게 젖혀서 물어봅니다. 받을 수 있느냐. 여기 지금 끊기는 약점이 생기면은 글쎄 이쪽도 막 붙이고 여기서 비비적 거리면은 백이 어렵지 않게 또 타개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일로 젖히는 것도 늘어가지고 백이 어렵지 않게 타개를 하게 되고요. 그래서 흑 입장에서는 이렇게 위로 막는 거는 이렇게 밀려가지고 이래저래 쉽지가 않더라. 그래서 흑 입장에서는 뭐 이런 식으로 막고 아까 보여드린 이 정도 그림으로 처리를 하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보여드린 모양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이렇게 턱 밑으로 들어가가지고 상대방의 약점을 파고드는 수법 기억해 두시면은 굉장히 유용하게 써먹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로 막으면은 밀어가지고 흑이 어떻게 두든지 간에 어렵지 않게 살 수가 있고요. 반대로 막으면은 이렇게 입구자로 둬가지고 이쪽 두터움과 연결을 하면서 선수로 삭감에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도 새로운 형태의 침입수단을 알려드렸는데요. 일단 이것저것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시고 나중에 실전에서 비슷한 모양이 나왔을 때 여러 선택지를 가지고 한번 택하는 재미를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And every day we search a meaning, every cloud has silver lining. As long as you are.